아, 머리 어깨도 먹네.
아,
음.
뭐 달라고?
물.
어.
아. 물 컵도 없지.
아.
야. 라면 그렇게 끓였어, 너 언니야. 밥 다.
밥도 다 들어가고 라면도 다 들어가고.
또 왔어? 또 먹어. 야, 뭐러 가서 한 바퀴를 왜 돌았어, 동건아?
근데 저 국물 흐른다 바닥에. 반드시 놓고 먹어.
숟가락으로 먹어야 돼. 응? 이거나.
아유, 맨날 이러라 그러면 야 못 살겠다 야. 그래도 이거 치니까 낫다. 응?
조금 낫네.
훨씬 낫잖아 그늘져서.
음.
이따 갈 때 이거 한번 바닷물에 아, 헹궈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빠 내 말
아니야, 그럴 필요 없어.
왜
들어봐.
바닥인데
바닷물에 한 거냐?
응?
아빠 내 말 들어봐.
상할래나?
근데 아빠 방송해
바닷물에 헹구면?
눈물로 눈물을 싹 한번
아빠.
왜? 말해봐.
청소해갖고
왜?
근데 여기 보트 타 보트
말린 다음에 접어서
응,
배보트 있잖아.
오래 쓰려고.
응?
딱 가다가 갑자기 배가 올라가는 배 그거 바나나 보트 같은 거 넘어지지 않고 바로 올라가는 거 배 그 보트 그 안전벨트 있는 거야 아니면 잡고 와 타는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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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거 왜? 응, 응. 안전벨트 있어.
있어?
응,
타자. 그럼 안 넘어지는 거야?
응?
그럼 안 떨어지는 거야?
안 떨어져.
탈래. 아빠 탈래.
근데 한 번 타는데 한 사람당 이만 원인데 너 돈 있어?
응. 없어.
없으면 타지 마야지.
아빠도.
아빠 돈으로?
응.
아빠는 돈이 별로 없는데.
많죠.
응?
바다에서 장기 안 꼈어? 응. 이모 우리 저거 탄대. 어? 가다가 위로 올라가는 배. 그 보트 있잖아. 가다가 올라가는 거.
탄대?
진짜 물어봐라. 다 찬성해서 다 물어봐 아무나.
저기 봐.
이모 아무나 다 물어봐.
음. 왠지 다리가 불편해.
이렇게.
응? 왠지 다리가.